흔히들 제 나이 <laughs> 50 전후를 갱년기라고 하는데요. 갱년기는 호르몬이 매우 부족해지는 시기죠. 그런데 호르몬이 부족해진다고 누구나 질병에 노출이 되진 않아요. 문제는 호르몬의 부족 더불어서 호르몬의 불균형이 일어나기 때문에 질병으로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호르몬에 대해서 조금 알아야겠잖아요. 여자들은 평생을 호르몬의 지배를 받고 살아요. 초경을 시작해서부터, 물론 초경 전에도 성장 호르몬이 또 우리를 이렇게 지배하잖아요. 그렇지만 이제 초경을 하면서 남자와 여자는 이제 확연하게 호르몬이 달라지면서 2차 성징이 나타나는데, 이 초경을 하면서 완경이 될 때까지 계속 그 생리, 월경, 한 달에 한 번씩 달이 차고 기울어서 보름달이 없어지면서 이렇게 한 바퀴 돌잖아요, 달이. 여성들은 일생을 생리를 해야 되니까 그 호르몬에 영향을 받는 거죠. 근데 호르몬 하면 대부분 여성호르몬 하면은 에스트로겐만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호르몬은 이제 에스트로겐뿐만이 아니라 프로게스테론이라는 호르몬이 또 있더라고요. 에스트로겐, 프로게스테론. 이 두 개가 균형이 이루어졌을 때 우리가 한 달에 한 번씩 생리현상을 건강하게 하고요. 다른 조직도 같이 건강을 지킬 수가 있더라고요. 그런데요, 이 갱년기, 즉 완경의 시점에서 호르몬이 정말 중요하다, 이렇게 그래서 호르몬 치료도 하려고 하고 호르몬 보충도 하려고 하고 다양한 호르몬 제품을 사기도 하고 그러는데, 사실 이 완경이 되기 전에 이미 초경 때부터 호르몬의 균형에 신경을 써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 완경 즈음에는 갱년기로 고생들 하지만 사실 그 전부터 생리전 증후군으로 엄청나게 고생들을 하시거든요. 생리전 증후군이 일어나는 이유도 바로 호르몬의 불균형이다. 이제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호르몬이 어떻게 불균형이 될까요? 에스트로겐은 점점 많아지고 프로게스테론은 점점 줄어드는 거죠. 그렇다면 왜 에스트로겐은 점점 늘어나고 프로게스테론은 점점 줄어들어서 이렇게 편차가 커질까요? 에스트로겐은 제 생각에 생식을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진화를 한다는 거는 그 생존을 위해서 자꾸 자손을 번성을 해야만이 계속 대를 잇고, 그리고 나는 죽어 없어지더라도 나의 자손이 계속 이어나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몇 억만 년 동안 이렇게 우리 인류가 존재할 수 있었던 거고요. 그랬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배란이었겠죠. 난자를 만들어내야만이 그 씨앗으로 이제 아이가 생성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에스트로겐은 우리 몸에서 꽉 이렇게 붙잡고 안 내놓는 성질이 있는 것 같다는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에스트로겐은 그래서 몸에서 한번 만들어지면 잘 안 나가는데요. 그래도 쓰임이 다 된 에스트로겐은 몸 밖으로 나가줘야 되거든요. 나가지 않고 몸에 고여있는 에스트로겐이 또 문제를 일으키는데 왜 못 나가냐? 간하고 장이 그 역할을 못해서 못 나가는 거죠. 장에서 에스트로겐을 흡착해서 변으로 배설해야 되고, 간에서는 에스트로겐을 분해해가지고 또 몸 밖으로 내보내야 되는데, 간 기능이 약하고 장이 좋은 유산균이 살지 않고 유해균이 많고 이러면 에스트로겐이 배설이 안 되면서 몸에 쌓이더라고요. 또 두 번째는 우리 몸속에 그 환경 호르몬이 들어와서 우리 몸이 에스트로겐인지 환경 호르몬인지 구분을 못해서 또 에스트로겐이 쌓이더라고요. 에스트로겐의 구조하고 환경 호르몬의 구조가 비슷하거든요. 이 환경 호르몬은 뭐가 있을까요? 일회용 종이컵에 뜨거운 물을 만났을 때, 또는 플라스틱이 또 뜨거운 것을 만났을 때, 매연, 전자제품, 이런 환경 호르몬이 도처에 널려 있잖아요. 이런 환경 호르몬도 영향을 우리 몸속에 주고요. 또 하나는 이 지방세포가 또 에스트로겐을 스스로 만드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비만했을 때도 에스트로겐의 노출이 많이 돼요. 또 축산업에서 많은 농가에서 그러지 않으려고 하는데, 그래도 어떤 그 축산 제품들은 그 소나 돼지나 닭을 키울 때 빨리 성장하게 하기 위해 수확물을 많이 거두기 위해서 성장 호르몬을 좀 맞춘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모두 다 그러진 않겠지만 혹시 이제 그런 제품을 우리가 복용을 하면 먹이 사슬에 의해서 우리 몸속으로 들어와서 축적이 되겠죠. 제가 생각하기에 이런 지방이 많았을 때, 환경 호르몬이 몸속에 많이 들어왔을 때, 몸이 해독 능력이 떨어졌을 때 에스트로겐은 많아져서 몸에 축적이 되고요. 이 프로게스테론이라는 호르몬은 점점 고갈이 됩니다. 에스트로겐은 완전 반대예요. 우리 몸에서는 프로게스테론을 점점 소비하고요. 완경이, 저처럼 이렇게 나이를 많이 먹어서 50 즈음에 완경이 되면은 프로게스테론을 몸에서 생산하는 능력은 매우 떨어집니다. 75% 이상 감소가 된다고 해요. 아마도 우리 몸에서는 우리가 한 60살 정도 살면 되겠다라고 설계를 하기 때문에 환갑잔치 한 지가 얼마 안 되잖아요. 우리 평균 수명이 이렇게 길어난 것도 얼마 안 되니까 우리의 DNA가 한 60살 때 정도까지만 생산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툭 떨어지는데 문제는 우리가 120살까지 지금 살게 되었잖아요. 그래서 프로게스테론이 고갈되지 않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 프로게스테론의 고갈은 스트레스하고 굉장히 밀접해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리가 이 갱년기 증후군, 생리전 증후군 또는 그것을 방치했을 때 질병으로 이어지는 거 있잖아요. 뭐 자궁의 혹이라든가 또는 심하면 암이라든가 이런 것이 되는 이유가 바로 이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의 불균형. 에스트로겐은 너무 많고 프로게스테론은 너무 적고 이랬을 때 질병으로 연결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좀 어려우신가요? 어려우셔도 이 방송을 보시는 분 중에 생리전 증후군이나 갱년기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의 불균형에 대해서 반드시 이해를 하시고, 그 에스트로겐은 어떻게 몸속에서 줄일 것인가, 프로게스테론은 어떻게 높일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다 보면 생리전 증후군에 대해서도 벗어나시고, 갱년기 증상들 있잖아요. 식은땀이 나고 열이 나고 뭐 추웠다 더웠다 하고, 그리고 천불 나는 거, 우울한 거, 짜증나는 거, 이런 것들에서 많이 벗어날 수 있거든요. 몸에서 일어나는 일은 다 이유가 있으니까요.